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충북 충주의 활옥동굴을 다녀왔습니다. 활옥동굴은 동양 최대 규모의 광산이었는데 힐링과 체험의 동굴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동굴 관람 코스를 따라서 도르니 약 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충주호변에 위치한 활옥동굴은 백여 년 동안 활옥, 백옥, 활석 등을 채광하던 광산이었습니다. 한때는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했던 우리나라 산업화의 큰 자취 활옥동굴이 현재는 힐링과 체험의 동굴로 재탄생되었습니다. 관광 테마파크로 재탄생한 활옥동굴은 벽면이 하얀색 암석으로 이루어져 하얀 동굴이라 불리며 충주호 일원의 맑은 공기와 지하수를 고스란히 받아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사계절 구분 없이 십일 도에서 십오 도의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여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사계절 청정한 이곳에서 힐링 받기 위해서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곳은 활옥동굴 역사관입니다. 채광된 광물, 광부 물품, 광산 사진 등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오백 마력 권양기인데요. 권양기는 광물 운반 장비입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권양기라고 하네요. 곳곳에는 광산의 흔적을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지루하지 않게 엘이디 조명으로 화려하게 다양한 조형물로 꾸며져 있습니다. 드라마 디피의 촬영 장소로 쓰였다고도 하네요. 동굴 안은 공간이 넓어서 답답하지 않고 쾌적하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옆에는 삼백 마력 권양기도 있습니다. 광부를 지하 구백 미터까지 오르내리게 한 장비입니다. 지하수 물과 화려한 조명으로 꾸며져 있는 이곳은 빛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해양색의 빛의 공간입니다. 동굴의 물 안개 속에 펼쳐진 빛의 바다의 모습입니다.
사갱 운반차인데요. 광부를 태우고 지하를 오르내리던 운반 차량입니다. 이곳에 서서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아찔한데요. 광부들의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엘이디 조명으로 곳곳 화려하게 비추고 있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은 없습니다. 광부 체험장입니다. 채광 장비, 발파 과정 및 옥맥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안에도 돌탑을 쌓아 놓았네요. 여느 동굴과 달리 검은색이 아닌 하얀색 동굴이어서 밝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데요. 이벤트 공간입니다. 상상의 홀인데요. 높고 웅장한 동굴 속 광장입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이벤트, 공연 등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동굴 안에 신선한 온도로 와사비를 키워내는 와사비 스마트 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동굴 내부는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와사비를 재배하는 데 최적이라고 하네요. 동굴 안에 동물 아쿠아리움도 있습니다. 철갑 상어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특히 동굴에서 숙성을 하는 와인 동굴, 동굴과 와인의 만남이 매우 이색적인 장소입니다. 동굴의 서늘한 온도 속에서 와인이 숙성에 최적화된 온도라고 하네요. 옆에는 채광장 바위 언덕이 있습니다. 활옥동굴 내부 깊숙한 곳에 위치한 인공 언덕 지형입니다. 과거 활석 채광장이었던 공간을 재활용해서 조성된 공간으로 웅장한 광물 야적장의 흔적과 엘이디 조명 아트가 어우러집니다. 동굴 내에서 유일하게 언덕 형태를 지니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동굴의 어두운 환경을 활용한 야광 벽화, 엘이디 조명을 이용했는데요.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관람 코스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곳이어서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네요. 토끼나 인어공주, 아바타 등 독특한 캐릭터와 자연 풍경이 벽화로 그려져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이 벽화에 반사되어서 눈부신 색상 변화를 보여주고 사진 찍기에도 매우 좋은 장소입니다.
다양하게 꾸며진 동굴내를 관람하고 나와서 동굴 주변에 있는 공간을 산책해 봅니다. 맑은 공기와 숲길로 쌓여져 있는데요. 남한강과 인접해 있어서 이곳을 방문할 때면 충주호도 함께 방문하게 된다고 하네요. 정원도 있고 카페도 있고 야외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휴식과 힐링을 하며 체험을 할 수 있는 활옥동굴. 탄광을 개조한 동굴은 하얀색 밝은 색으로 걷기에도 편했고 화려한 조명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